구독과 좋아요 민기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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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지 말고 눌러주세요. 자, 우리 반갑습니다. 민기적 민기적 안녕. 유튜브 안녕. 아프리카도 안녕. 반갑습니다. 민기적 민기적 민기. 청주에 오면은 어디를 갈까 망설이시는 분들을 위한 2편 수암골 영광의재인, 여기 바로 박민영 씨와 그 촬영 한번 할게요. 잘 어울리나요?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뭐야?
이장우 씨 팬분들 죄송해요.
따라다라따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 따라라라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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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라라라라. 요렇게 돼 있어요. 요렇게. 여기 빵이 진짜 맛있대. 빵. 아, 빵도 먹고 싶다. 네, 감사합니다. 와우, 냄새 스멜. 빠라바라바라 빠바바바. 보시면은 옛날에는 통오징어로 이렇게 딱 한 마리가 막 이렇게 딱 있었는데 지금 이렇게 딱 잘려서 홍합도 진짜 많이 들어가 있어. 맞지? 가격은 8,500원과 5,500원. 여기는 수암골에 있는 영광의재인 촬영지. 여기 박민영 씨도 나왔었고 연예인들도 많이 왔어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딱 보시면은 사인도 많죠? 봐봐요. 이게 다 사인이야, 사인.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보시기 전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 댓글 남겨주시면은 문화상품권 이벤트 나중에 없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야, 국물 봐.
이제 안 맵게 해달라고 했어요. 나 매운 거 많이 못 먹어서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맵게 안 하시면 됩니다. 고추 빼달라고 해야 돼. 이게 태국고추 쓰기 때문에 매워. 오징어가 그냥 스르륵 넘어가네. 스르륵 그냥. 어?
아니, 이렇게 오징어 많이 넣고 홍합 많이 넣으면 얼마나 나와? 오징어값 비싼데.
홍합이 진짜 많이 들어가 있어. 제가 홍합 몇 개인지 한번 세봐요, 여러분들. 세시는 분들 제가 그거 드릴게요. 추파추스. 이거 세시고 그 메일 주소 남겨놓으시면은 카톡으로 제가 추파추스 꼭 남기도록 할게요. 그분한테. 1등으로 쓰셔야 돼요, 댓글. 알겠죠? 이 맛이지, 이 맛이지. 와, 오징어 미쳤다. 맛있다. 와, 진짜 이 짬뽕과 군만두는 진짜 환상의 조합 같아, 진짜로. 예, 근데 여기 빵이 진짜 맛있대요. 빵. 빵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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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뱅뱅뱅. 빵이야, 빵이야, 빵이야. 빵이 맛있대, 빵. 새우, 새우. 아기 새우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새우가 맛있다. 군만두는 그냥 군만두야. 마지막 만두예요. 여러분들과 같이 군만두 하고 싶네요. 해요. 괜찮아.
오빠 저는 괜찮아요.
잘 먹었습니다. 근데 진짜 맛있어요. 자, 우리 유튜브 여러분들, 제가 오늘 온 곳이 바로 여기 수암골에 있는 영광의재인에 왔는데, 와, 진짜 여러분들 우동이 대박이라고 하는데 저는 진짜 개인적으로 짬뽕, 역시 짬뽕이 <laughs> 진짜 맛있어요. 군만두도 그냥 군만두고 맛있어요 진짜로. 자, 다음에 가실 영상 청주 오면 3편 바로 청주의 미친 만두, 말 그대로 미친 만두. 자, 그럼 미친 만두로 먹으러 가볼까요? 슝슝슝! 아, 할머니 건강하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